6월 2일과 6월 6일 이틀 동안 진행하는 UCL 버닝 및 강화 이벤트. PC방 접속 시간은 총 145분으로 약 2시간 30분 소요된다. PC방 버닝 보상 혜택을 살펴보자. 누적 30분과 90분의 차이는 핫타치 보상 있냐 없냐의 차이 크크. 보다시피 접속 시간이 누적될수록 좋은 보상이 뜰 확률이 높아진다. 그 중에서 최고 보상으로 꼽히는 버닝 상자를 살펴보자. 스페셜 상자는 5개 선수팩 중에 하나를 준다. 그에 반해 BP 상자는 3개 BP 아이템을 준다. 계산해보니 최소 못 떠도 70억은 보장된다. 정말 운이 좋아 개 모두 BP 상자로 선택했을 때 최소 280억까지 보상받을 수 있다. 그리고 최종 보상인 UCL 버닝 풀참 상자는 이틀 중 하루만 풀참하면 1회 지급해준다. 보상은 거의 뭐 인게임을 위한 보상 아이템 위주다. 따라서 나의 결론은 나는 하러 간다. 가더라도 나는 6월 2일 토요일에 갈 것이다. 왜냐하면 어차피 PC방에서 2시간 30분 시간 채워야 하는 거 주말 토요일에 가면 주말 PC방 혜택까지 보상받을 수 있으니 6월 2일 토요일에 갈 예정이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?